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종목 LS머트리얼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LS머트리얼즈가 여기 구천오십 원에서 바닥을 찍고 반등이 나와주면서 지금 현재 주가는 이 오일선 위로 안착, 그리고 일만 원 구간을 지속해서 돌파 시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 그런데 지금 주가 흐름보다 조금 더 중요한 내용이 있죠. 바로 지금 정치권에서까지 거론되는 LS 방지법, 그리고 엘에스그룹의 중복 상장 전략입니다. 자, 이 중복 상장, 이 중복 상장이 왜 문제일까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어, 이미 지난 영상들에서 다룬 적이 있기는 합니다만, 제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 부분부터 다시 한번 짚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중복 상장이란 이 하나의 그룹이 다수의 계열사를 상장시켜서 이 기업 가치가 이중으로 반영이 되면서 실제 가치 대비 주가가 왜곡되는 현상을 말합니다. 어, 결과적으로는 모회사와 자회사 모두의 주주들이 손해를 보게 되는 그런 구조죠. 특히 LS머트리얼즈 같은 경우 이 자회사들이 연이어 상장하게 되면 실질적 이익은 이 모회사에는 남지 않고 오히려 지분희석, 가치 분산, 투자심리 위축이라는 부메랑으로 돌아옵니다. 자, 그러면 이 LS머트리얼즈 주가에는 어떠한 영향이 있을까요? 자, LS머트리얼즈는 오십이 주 최고가 삼만 천구백오십 원을 기록한 이후에 계속해서 밀려 내려와서요. 최근에는 구천오십 원까지 내려오면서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났죠. 이런 흐름 속에서 외국인 소진율은 사 퍼센트 수준에 불과해 해외 자금의 신뢰도도 크게 떨어진 상태입니다. 이거는 단순한, 어, 업황의 문제가 아니라요. 이 엘에스그룹의 중복상장 전략에 따른 가치 훼손 가능성에 대한 이 시장의 우려가 반영된 결과입니다. 자, 그래서 이 LS 방지법, 이게 왜 등장을 하게 됐을까요? 정치권에서 이 LS 방지법이 언급되기 시작한 거는요, 이 단순한 해프닝이 아닙니다. 최근 이 엘에스그룹이 이미 상장된 열 개의 계열사 외에 추가로 아홉 곳의 상장을 추진하면서 어, 이거는 뭐 소액주주를 무시하는 게 아니냐 하는 비판이 쏟아졌죠. 실제로 그룹 회장이요, 중복 상장이 싫으면 투자하지 말아라는 발언을 하면서 더 큰 논란을 자초했고, 그 직후 계열사들의 주가가 동반 하락을 했습니다. 자, 여러분, 이 중복 상장이 왜 위험하냐면요, 이 자회사가 성장할수록 그 이익은요, 이 모회사에 충분히 반영되지 않고 오히려 자회사가 잘 되면 모회사는 주가가 빠진다 라는 역설적인 구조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LS머트리얼즈도 마찬가지예요. 계열사가 잘 나가도요, 그 덕을 보기는커녕 또 하나 상장하면 내 주가는 더 빠지겠구나 하는 불신이 커질 수밖에 없죠. 자, 그러면 LS머트리얼즈 지금 이런 구간이요, 저가 매수의 타이밍일까 하는 관점에서 보면은 음, 지금은 매우 주의가 필요한 구간입니다. LS머트리얼즈의 기술력과 사업성 자체는 긍정적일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지배구조 리스크, 이 중복 상장 리스크, 이거는요, 단기적 주가 회복을 어렵게 만드는 큰 장애물입니다. 그래서 섣부른 저가 매수보다는 어, 이 정책, 정책 변화와 이 그룹의 방향성 확정 이후 이런 부분들을 어, 지켜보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자, LS머트리얼즈와 관련한 디테일한 타점, 대응 전략 등의 내용은 제가 계속해서 카카오톡 소통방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단순하게 이 LS머트리얼즈 뿐만이 아니라요, 엘에스그룹주들을 전체적으로 아우러서 어, 각종 뉴스, 이슈, 재료, 일정부터 매매 타점, 대응 전략들까지 다 챙겨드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소통방으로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카카오톡 소통방 입장 신청 방법은요, 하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 여기로 숫자 오 번 또는 종목명 메시지 남겨주시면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번 조기 대선 정책 테마주, 대선 테마주 수익을 두둑하게 챙겨갈 수 있을 만한 대박 종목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사월 사일 윤석열 전 대통령이 헌법재판소 재판관 팔 대 영 전원 일치로 탄핵 선고를 받고 대통령직에서 파면되었습니다. 파면 확정과 함께 조기 대선이 확실시 되면서 대선 때마다 등장하는 정치인 관련주, 정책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정치 테마주들이 요동치는 지금, 투자자들의 시선은 단 하나. 이번 대선에서 과연 어떤 종목이 진짜 수혜를 볼까? 네, 이번 대박주로 준비한 종목이 바로 그 종목입니다. 정치적인 변수가 클수록 테마주는 강하게 반응합니다. 특히 유력 정치인이 부상하거나 조기 대선 흐름이 감지되면 시장은 관련 종목을 먼저 움직입니다. 이미 과거 여러 사례가 이 점을 증명을 했죠. 이런 시기에 정치 인맥 또는 정책 수혜 기대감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이 주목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바로 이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기존에도 정치 테마주로 간간히 거론되어 왔습니다. 경영진의 인적 네트워크가 주요 정치인들과 연결이 되어 있다라는 추정도 있고, 특히 변화하는 정치 흐름 속에서 수면 위로 다시 떠오르고 있는 종목입니다. 무엇보다 유통 물량이 적고 시가총액이 크지 않아 자금이 몰릴 경우 단기 급등 탄력이 크다라는 점이 특징입니다. 정치 이슈가 부각될수록 대장 테마주로 주목받을 성이 큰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단기 테마 외에도요, 이미 본업, 업종 내에서 안정된 실적 흐름을 바탕으로 하고 있어 급등 후에도 비교적 안정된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테마 그리고 기본기 이 두 가지를 모두 갖췄다는 겁니다. 정치 이벤트가 다가올수록 이 종목에 대한 기대감은 더 커질 겁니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정치는 늘 불확실하지만 시장은 그 불확실성을 기회로 바꿉니다. 조기 대선이라는 키워드, 그리고 시장이 주목하는 숨은 수혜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조용한 매수 구간일지도 모릅니다. 정확한 종목명과 매수 타점, 대응 전략을 통해 이번 조기 대선 시즌에 큰 수익 챙기고 싶으신 분들은 하단 전화번호 공일공 칠구일삼 일육칠일로 대박이라고 메시지 남겨주시면 종목 안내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